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아, 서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아, 전방 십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남산이 있습니다. 해발 이백육십이 미터 남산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북쪽 방향입니다. 잠실대교 밑으로 잠실 수중보에 물소리가 힘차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서쪽 방향인데요. 전방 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잠실 종합운동장이 있고, 어, 그 옆으로 잠실벌에 아파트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금요일 아침 여섯 시 삼십사 분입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고 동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아, 지금 서쪽 방향인데요. 전방 오백 미터 지점에 포크레인이 보입니다. 아, 잠실 한강공원 한강의 남쪽 변에 그, 어, 둔치를 자연 호안형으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인공적인 요소를 좀 제거하고 자연적인 그 한강변으로, 한강 남쪽 한강변을 자연 호안형으로 공사하는 게 진행 중입니다. 전방 오백 미터 지점에 포크레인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북쪽 방향, 아, 잠실대교 밑으로 잠실 수중보에 에, 물소리가 힘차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자, 아, 남서쪽 방향인, 아, 북서쪽 방향, 북서쪽 방향인데요. 아, 전방 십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남산이 있고 남산 위로 남산타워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제가 이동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남쪽 방향인데요. 아, 롯데월드타워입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의 롯데월드타워입니다. 아, 현재 기온은 십삼 도 정도 됩니다. 아, 장갑을 안 끼면 손이 약간 쌀쌀하게 느껴지는, 약간 시렵게 느껴지는, 아, 쌀쌀한 날씨입니다.
지금 오늘 유난히 한강변에 한강공원에 달리기를 하는 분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혹시 앞으로 십육 일 후에 있는, 어, 조선일보 춘천 마라톤에 대비해서 훈련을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조깅로입니다. 다시 남산 방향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전거 도로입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 공사 안내문이 있습니다. 자, 잠실 한강공원 자연형 호안복원사업, 어, 잠실대교에서 잠실 선착장까지, 어, 올해 구월 십삼일부터 올해, 아, 내년 오월 말까지입니다. 올해 구월 십삼일부터 내년 오월 말까지 자연 호안 복원사업 서울특별시 한강사업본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힘차게 달리는 분이 있습니다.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한양도성 순성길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약 열 시간 정도에 투어할 수 있는 한양도성 순성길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 오월 말이었으니까 한 사 개월 남짓 전인데요. 그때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 한양도성 순성길 십팔 점 육 킬로미터를 한 열 시간 이십 분 정도 투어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한양도성이라고 하면, 어, 조선왕조 시대에, 어, 경복궁을 중심으로 동쪽에 있는 낙산, 서쪽에 있는 인왕산, 남쪽에 있는 남산, 북쪽에 있는 북악산을, 어, 동서남북의 축으로 해서, 어, 수도 서울을, 즉, 어, 조선왕조의 수도인 한양을 방어하는 성벽을 구축을 했는데요. 한 나라의 수도를 방어하는 성벽을 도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양도성 그 성벽을 따라서, 어, 한 바퀴 도는 코스가 한양도성 순성길 십팔 점 육 킬로미터고 사적 십오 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동서남북의 축으로 있는 동쪽의 낙산은 낙타의 모양을 닮았다 해서 예전에 낙타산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낙산이라고 표현하는데, 동대문의 그 바로 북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쪽 축인 인왕산, 인왕산은 워낙 유명합니다. 지금 어, 고 삼성, 아, 삼성그룹의 전 회장이셨던 고 이건희 회장께서 어, 기증하신 이건희 컬렉션, 그런 미술품들을 전시하기 위해서 이건희 컬렉션 뭐 이런 것이 굉장히 일 년 전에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었는데요. 그 중에 최고의 작품이 겸재 정선 선생의 인왕제색도입니다. 인왕제색도, 인왕산을 그린 그 그림, 그 배경이 바로 인왕산입니다. 서쪽 축인 인왕산. 그 다음에 남쪽 축은 바로 아까 보여드렸던, 촬영했던 남산입니다. 그 다음에 북쪽 축은 과거의 청와대, 청와대 뒷산이 바로 북악산입니다. 그런 식으로 동쪽에 있는 낙산, 서쪽에 있는 인왕산, 북쪽에 있는 남, 어, 북악산, 남쪽에 있는 남산을 동서남북의 축으로 해서 연결한 게 한양도성 인데요. 그 각각 동서남북에 그런 네 개의 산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성벽은 또 사이사이에 네 개의 대문과 네 개의 소문으로 어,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대문이라고 하면 동쪽에는 어, 흥인문이죠. 그 다음에 서쪽에는 돈의문, 그 다음에 남쪽에는 숭례문, 북쪽에는 소지문, 요즘은 숙정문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과거에는 소지문입니다. 어, 그래서 각각 네 개의 대문은 동쪽에 흥인문, 서쪽에 돈의문, 남쪽에 숭례문, 북쪽에 소지문, 요즘은 숙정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교의 기본 이념인 인, 의, 예, 지, 신을 따서 명칭을 정한 겁니다. 인, 의, 예, 지, 신. 그래서 어, 흥인문, 돈의문, 어, 숭례문, 소지문. 그 다음에 동서남북 대문에 정중앙에 바로 보신각이 있습니다. 요즘 종각이라고 하는데요. 보신각. 그게 바로 유교의 기본 이념인 어, 인, 의, 예, 지, 신을 따서 숭례문, 돈의문, 어, 아, 다시 말씀드립니다. 흥인문, 어, 돈의문, 숭례문, 소지문, 보신각이라고 칭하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동서남북에 있는 네 개의 대문이고요. 각각의 그 네 개 대문 사이에 각각의 소문이 또 있습니다. 소문. 그래서 아, 동소문에 해당되는 게 혜화문, 아, 서소문에 해당되는 게 소의문, 아, 남소문에 해당되는 게 광희문, 북소문에 해당되는 게 창의문, 다른 말로 자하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식으로 그 네 개의 대문 사이사이에는 네 개의 소문이 또 있습니다. 그 중에 요즘 가장 많이 찾는 코스가 한양도성 순성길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중에서 아, 여기서부터는 저를 촬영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도성 순성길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코스 중에서도 아, 아, 청와대가 오월 십일 날 개방이 되면서 청와대 바로 북쪽에 있는 북악산의 남측 탐방로도 개방이 됐는데요. 그 청와대 뒷산인 북악산과 또 북악산 서쪽으로 있는 인왕산을 연결하는 그 코스를 찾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laughs> 아, 북악산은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인왕산은 해발 삼백삼십구 미터인데요. 그 북악산과 인왕산을 연결하는 그 코스는, 아, 아, 정말 서울시를 멋지게 조망할 수 있는 그러한 코스가 됩니다. 아, 그래서 그 사이에 북악산과 인왕산의 사이에 북소문에 해당되는 아, 창의문, 다른 말로 자하문도 있는데요. 그 코스를 한번 탐방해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 코스를 인왕산 쪽에서 시작한다면 지하철 삼 호선 경복궁역에서 내리셔서 한 십 분 정도 서쪽으로 걸어가시면, 어, 사직단이 있습니다. 사직단. 거기에서부터 쭉 한 이십 분 정도 걸어 올라가시면 <laughs> 아, 인왕산의 산 기슭에 해당이 됩니다. 아, 인왕산 호랑이 그 동상도 있는데요. 그곳에서부터 인왕산을 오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등산하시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리고 또 인왕산 하산하시는데 한 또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그래서 하산을 하시게 되면 윤동주, 어, 기념관, 윤동주의 서시 잘 아시죠? 윤동주 기념관이 있고 바로 그 옆으로 인왕산과 북악산 사이에, 어, 창의문, 즉 자하문이 있고 거기서부터 이제 북악산 등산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급경사 계단을 한 사십 분 정도 오르시면 북악산의 정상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고지에 오르고요. 거기서 또 이제 아, 동쪽으로 쭉 내려가면 북대문에 해당되는 숙정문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소지문이었는데요. 지금은 북대문에 해당되는 숙정문입니다. 더 내려가면 이제 말바위 전망대, 또 삼청공원, 그리고 또 한국금융연수원 쪽으로 하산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국금융연수원은 바로 과거에 청와, 청와대 바로 동쪽변에 있고, 국무총리, 현재의 국무총리 공간에서 한 사백 미터 정도 거리에 한국금융연수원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인왕산과 북악산 구간을, 그러니까 한양도성 순성길 십팔 점 육 킬로미터를 한 열 시간 남짓 투어하시기에 부담스러우시면 그 중에 하이라이트에 해당되는 북악산, 인왕산을 투어를 하신다면 어, 성곽길의 멋진 풍광, 또 서울시의 전경을 조망하실 수가 있고요. 북악산, 인왕산 이렇게 두 개의 산을 투어하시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반인 분들은 한 네 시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뭐 북악산이 삼백사십이 미터, 또 인왕산이 삼백삼십구 미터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음, 비교적 낮은 산이어서 <laughs> 무리 없이 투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 이건희 컬렉션 중에 최고의 작품이 바로 겸재 정선 선생의 인왕제색도라고, 제색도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인왕제색도가 뭐냐? 인왕산의 비가, 비가 그친 후에 그러한 풍경을 진경산수화로 그린 게 인왕제색도지 않습니까? 아, 그걸 그린 위치가 바로 정독도서관, 아, 구경기고 자리죠. 현재는 경기고가 아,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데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정독도서관 자리에 있다가 아, 강남구 삼성동으로 경기고가 옮겨갔는데요. 경기고는 우리나라 근대 최초의 관립중등학교입니다. 근대 최초의 관립중등학교가 경기고인데요. 천구백 년에 고종황제의 칙령에 따라 아, 설립이 됐던 경기고가 아, 천구백팔십사 년에 강남으로 옮기고, 어, 현재는 그 자리가 정독도서관인데요. 그 자리에서, 정독도서관 그 자리에서 아, 겸재 전, 정선 선생께서 인왕산을 바라다 보면서 그 유명한 이건희 컬렉션 중에 최고의 작품인, 아, 겸재 정선의 인왕제색도를 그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구경기고 자리, 즉 현 정독도서관 거기에는 아, <laughs> 그 인왕제색도의 모조, 모조품 비슷하게 석상, 돌 비석, 비석이 어, 세워져 있습니다. 그곳 정독도서관 자리에서 서쪽에 있는 인왕산을 바라보면서 조선시대 겸재 정선 선생께서 인왕제색도를 그린 겁니다. <laughs> 자, 이곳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에 도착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인왕산 자락에서 또 세종대왕께서 태어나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경복궁의 서쪽 지역에 있다 해서 서촌마을이라 하는데요. 그 서촌, 서촌도 같이 투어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경복 지하철 삼 호선 경복궁역에서 내려서 서촌을 쭉 투어하시면서 뭐 통의시장도 있고, 그 다음에 인왕산의 능선길을 따라서 등산하시면 어, 한양도성 순성길의 하이라이트를 보실 수 있고요. 인왕산 능선길이 등산하시기에 부담스러우시다 그러면 인왕산 둘레길, 어, 인왕산 자락길이라고 합니다. 인왕산 자락길, 자락길, 일종의 인왕산 둘레길입니다. 둘레길로 쭉 투어를 하셔도 또 서울시를 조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 아, 가을의 절정입니다. <laughs> 단풍도 어느 정도 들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주말에는 인왕산과 북악산을 한번 투어해 보시면 어, 멋진 가을의 추억을 어, 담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자, 풍납토성 나들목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